아유, 갈 준비 다 했어요?
네.
아유, 이쁘네요. 어우, 초등학교 입학한다고 하니까 좀 진짜 큰 거 같은 느낌이 든다? 이렇게 봐도 컸고, 이렇게 봐도 컸고, <laughs> 이렇게 봐도 컸고, 이렇게 봐도 큰 거 같은데? <laughs> 응? 머리도 아주 뿔긋뿔긋하게 염색하고.
뻘긋뻘긋 아니야?
<laughs> 그 아빠가 쓰는 건데 그냥? 조금 있어야 돼. 한 20분 있어야 되니까 좀.
10분 있어야 돼.
아니야, 40분에 가야 돼.
우리.
이따 가.
아니야.
어우, 멋있어요. <laughs> 이야, 오늘은 3월 2일 방학이 끝나고 아이들 입학하는 날입니다. 머리에 힘 좀 줬어.
힘?
응.
그러게.
두발도 좀 정리하고. 아빠와 딸 같다 그래갖고. <laughs>
<laughs> 옆으로 보면 <laughs> 동갑입니다.
저희 동갑입니다. 동갑. 오늘은 막내가 또 초등학교 입학하니까 한번 가봐야죠.
이제 큰아이, 둘째 아이는 이제 다 등교를 한 상태고요. 저희는 입학식까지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서 집에서 대기 중입니다.
오늘은 입학식 끝나고 같이 점심 먹고 오후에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이야, 준원이 멋있다, 멋있어.
실례할까봐.
오. <laughs> 느낌이 틀리다, 틀려. 응? 어떤 초등학생이 될 건가요?
좋은 초등학생이에요. 모범생이 될 거예요.
모범생? 좋았어. 이야, 날씨 좋다, 날씨 좋아.
준호 여기 서봐, 준호야.
<laughs>
어이 봐, 여기 봐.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laughs> 준호야. 아, 진짜 한 번밖에 안 찍어, 얘네.
많지, 애들. 일로 와.
이거 수저 갖고 있어, 이거. 너나. 엄마 갖고 있을까?
이렇게.
준호 마스크 벗어도 돼.
아빠 가방 좀 들어줘.
준원이 열심히 학교 생활해라. 어?
미끄러.
웃어, 웃어. <laughs> 웃어. <laughs> 에이, 귀여워. 자, 하나, 둘, 셋.
오늘은 막내 준원이의 입학식이 끝나고 돈가스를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빠는 왕돈가스, 우리 준원이는 국물 떡볶이 돈가스, 샐러드 돈가스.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준원이 양말 빵꾸 날라 그랬나?
얘가 너무 빡 올려 신어서 그래.
준원이 입학 축하하고 많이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맵지?
맛있어.
너무 배고팠어.
야, 아침도 안 먹었잖아.
응. 준원이 학교 어떨 것 같아? 생활? 학교 생활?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있잖아.
응.
막 내가 괴롭힘을 당하면 형아가 도와줘야 되잖아.
응.
오히려 내가 도와주는 거 아니야, 형아를?
<laughs>
그래도 형아 5학년인데.
응.
그리고 괴롭히고 막 그런 친구 없을 것 같아.
응. 맛있어? 너무 매우면 너무 많이 찍어 먹지 마. 조금씩 찍어 먹어.
맵기보다는 너무 뜨거워.
뜨거워?
많이 뜨거워서 먹어야겠다.
엄마 김말이.
응, 나 김말이 먹어야지. 유치원에서 먹는 김말이랑.
맛이 똑같아?
김말이 맛있어.
응.
나는 학교가 무서울까봐 걱정이 됐어.
응. 그랬어? 막상 가보니까 어때?
재밌어.
그치? 괜찮지? 응, 처음에는 설명을 자세하게 해줘야 돼서 말이 길어질 수밖에 없어.
응.
음.
음.
응. 근데 준원이네 반이 제일 일찍 끝났어, 오늘. 봤지? 수아반은 30분 더 늦게 끝났잖아. 지금 끝났대.
응? 지금?
응.
돈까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내가 옛날이면은 이거 다 못 먹었거든?
꼭꼭 씹어 먹어?
맞아.
엄마, 나 아까 전에 나갈 때
응.
거기 이제 반으로 갈 때,
응.
그 체육관에서 반으로 갈 때 엄마 아빠 못 만날까 봐 막 떨렸잖아.
응. 다 만나게 돼 있어, 누나.
그래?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 응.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들었지?
응.
다 며칠 동안은 선생님이 다 데리고 내려오실 거고. 그치?
형아가 올려 보내줄 거야?
응. 형아가 또 가면서 준원이 반에 넣어줄 거고.
어.
준원이는 진짜 걱정할 게 하나도 없잖아. 그치? 누나가 진짜 걱정이 많이 됐지. 누나는 혼자잖아. 그치? 형아도 없고 누나도 없었잖아. 오빠도 없고. 혼자 다 했잖아, 근데 누나는. 그치?
누나 울까봐 걱정했어?
아니, 엄마가 그냥 걱정을 했는데 누나는 그냥 바로 적응했어.
이틀 만에?
응.
나도 다 적응한 것 같아.
<laughs> 누나는
응.
<clears throat> 입학식 끝나고 다음날도 엄마가 이제 교실까지 데려다 준다니까
응.
아니라고. 선생님이 교실 앞까지 데려다 주는 거 안 된다 그랬다고 혼자 간다 그랬어.
응?
엄마 가도 된다고.
누나 애기 때 귀여웠었는데.
지금은?
무서워. 까불면은 그 권투 글러브로 내 이빨을 강제로 빼줄 거야. 나고 있는 이빨을 떡 먹어야지.
준원이 밥 안 먹어?
응.
매콤하다 이거.
응.
뭐가? 엄마입니다.
괜찮아?
응. 아빠. 어떤 사람은 엄청 매운 실비김치를 매운 거를 못 느껴 그냥.
대단한 사람이야.
원칙 챌린지에서도 진짜 그거를 매운 걸 못 느끼는 것 같아 그냥.
우리는 바로바로 오는데 그지?
응?
느낌이 바로바로 오는데 그지? 너무 매운 거 못 먹는데.
나 너무 매운 거 먹을 수 있다. 국물이 시퍼런데 이건 안 매워. 맛있어. 이제 좀만 했으면 형 오겠다.
그러니까.
엄마.
아, 형아 선생님 누가 됐을까?
무서운 쌤 아니었으면. 아, 맞다.
응.
무서운 쌤 아니지? 1학년, 2학년, 3학년 중에가.
오랜만에 애들이 다 학교 가갖고 힘들겠다, 오늘은.
응.
그지?
근데 오히려 대현이랑 서원은 완전 설레서 갔잖아.
그래?
응. 걔네는 뭐.
아, 우리도 방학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죠 뭐.
응.
회사 나가는 설렘을 느껴보고 싶다. 야.
오랜만에 나가는 설레임?
응.
아이스크림 설레임?
아, 재밌네요. <laughs>
이것만 먹고 그만 먹어야겠다.
응.
배불러서. 내가 이걸 한 통을 거의 다 먹었어.
그 돈까스 다 먹었네, 준원이가. 그지? 잘 먹었네? 응.
먹고 이제 일하러 가야지.
응.
난 혼자 잘 먹어.
응. 뜨거워?
응.